안녕하세요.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신지요?
안녕하십니까. 금은화TV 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잘 계셨습니까?
여러분들은 모두 많은 사랑을 받고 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사랑의 신에 대해 의논해 볼까요?
여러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는 이효수입니다.
먼저 이 주제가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 볼게요.
어, 내일이 일주거든요.
사랑은 우리의 삶에서 빠질 수 없는 마치 공기 같은 존재죠.
일주가 팔월 십오일이 말복입니다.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을 더 깊이 알게 되는 길이기도 해요.
그런데 아,
그래서 전 진심으로 사랑의 신을 믿는답니다. 나는 사랑의 신을 믿는다를 시적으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나는 사랑의 신을 믿는다. 하늘의 끝과 땅의 끝에서 무한의 바다에 떠오른 첫 별, 그 별빛 속에 담긴 사랑의 눈빛. 나는 그 신을 믿는다. 시작 없는 시작, 무의 깊은 어둠을 하나님의 손길이 부드럽게 어루만다. 별과 달, 산과 바다를 창조하시며 사랑으로 세계를 채우셨다. 하늘의 은총과 땅의 품속에 생명의 숨결이 소리 없이 피어나고 모든 생명이 그 사랑의 손길을 느끼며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 감동을 받는다. 나는 그 사랑의 신을 믿는다. 창조의 숨결로 모든 것이 시작되었음을, 별과 바람, 꽃과 나무 속에 신의 사랑이 깃들어 있음을, 아침의 햇살과 저녁의 달빛 속에서 신의 사랑은 끊임없이 흐르고 모든 생명과 자연은 그 사랑의 노래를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부르고 있다. 나는 사랑의 신을 믿는다. 그 신이 이 우주를 사랑으로 창조하셨음을, 그 사랑의 빛이 내 안에서 살아 숨쉬며 매일의 삶 속에서 신의 손길을 느끼며 살아간다. 우주가 아무것도 없던 시절 하나님의 마음속에서 태어난 첫 빛, 그 빛이 어두움을 가르고 사랑의 서사시를 시작하셨다. 별들은 그 사랑의 메시지를 전하며 하늘의 깊이와 땅의 넓이를 가득 채우고 산과 바다가 서로를 감싸 안고 자연의 아름다움 속에 신의 손길을 담으셨다. 모든 생명이 그 사랑의 증거로 피어나고 매일의 순간이 그 신의 은혜로 가득 차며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속에서 사랑의 신의 존재를 확고히 느낀다. 나는 그 신을 믿는다. 그 신의 사랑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음을, 별과 꽃 그리고 내 마음속에서도 신의 사랑이 숨쉬며 흐르고 있음을, 태초의 무에서 부드러운 음성으로 하나님은 우주의 조화를 이뤄내셨다. 별들은 그 신의 사자로 천지의 곡조를 아름답게 완성시켰다. 하늘은 그 신의 손길로 펼쳐지고 대지는 그 사랑의 품속에 자아나 모든 생명체가 그 신의 사랑 속에서 평화와 조화의 기운을 느낀다. 나는 그 신을 믿는다. 그 신이 내 안에서도 주변에서도 자연의 모든 모습과 감정 속에서 사랑의 기적을 만들어가고 있음을, 매일의 삶 속에서 신의 사랑을 느끼며 그 사랑의 진실함을 찬양하고 내가 만나는 모든 것에 신의 사랑을 담아 그 신의 위대함을 삶으로 표현한다. 그러면 이제 사랑과 연결될 수 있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일. 자기 사랑을 키우기. 먼저 자신을 사랑하는 게 중요해요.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긍정적인 자아 감각을 기르는 것이 타인과의 건강한 관계를 맺는 첫걸음이죠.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타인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어요. 이 진심을 다하는 대화. 서로 마음을 나눌 때 진심을 다하는 대화를 하세요. 솔직하고 개방적인 소통이 관계를 더욱 깊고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어려운 주제라도 피하지 말고 서로의 생각과 감정을 공유하는 게 중요해요. 삼. 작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기. 사랑은 큰 이벤트가 아니라 작은 순간에도 많이 숨어 있어요. 작은 선물, 손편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큰 감동을 줄 수 있어요. 일상 속에서 사랑을 표현하는 많은 방법들을 찾으세요. 사. 상대를 위해 시간 내기. 누구나 바쁜 삶을 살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시간을 내어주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함께 있는 시간은 서로의 신뢰와 유대감을 키워줍니다. 꼭 거창한 데이트가 아니어도 함께 걸으면서 대화를 나누거나 영화를 보는 것도 충분히 좋아요. 존중과 이해심 키우기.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무리 사랑해도 상대방과의 차이점은 반드시 존재하기 마련이니까요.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마음가짐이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는 비결이에요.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사랑의 신을 믿는다는 것은 자기 사랑을 키우고 진심을 다한 대화, 작은 것들을 소중히 여기기, 상대를 위한 시간, 이해와 존중의 태도를 중요시 여기는 것입니다. 사랑은 정말 멋진 것이고 우리의 인생을 한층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사랑의 신을 믿고 더 많이 사랑하고 사랑받기를 바랄게요. 결국 사랑은 우리 모두를 더 나은 존재로 만들어주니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삶 속에 사랑이 풍성하셔서 행복을 누리시어 사시기를 기도합니다.